드론 교육의 기초부터 고급까지 전문적 드론 자격증 취득 가이드. 안녕하세요. 드론 애호가 여러분. 오늘은 드론 교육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드론을 취미로 시작했든 직업적 기술로 발전시키고자 하든 체계적인 교육은 매우 중요한데요. 바로 그 이유와 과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왜 드론 교육이 중요할까요? 드론은 단순히 하늘을 나는 장난감이 아닙니다. 촬영, 감시, 물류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죠. 이러한 드론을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조작 능력은 물론 안전수칙과 고급 기술까지 필요합니다. 드론 자격증, 왜 필요할까요? 드론 자격증은 단순히 드론을 잘 다룬다는 것을 넘어 안전하고 법적 기준에 맞게 드론을 운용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또한 드론을 직업적으로 활용하고자 하는 분들에게는 더더욱 필수적이죠. 어떤 교육 과정을 거쳐야 할까요? 드론 교육원에서는 기초부터 고급 과정까지 다양하게 제공됩니다. 기초 과정에서는 드론의 기본적인 조작법을 배우고 고급 과정에서는 복잡한 비행기술, 안전관리, 특수 목적의 드론 운용, 기술 등을 학습합니다. 어떻게 좋은 드론 교육원을 선택할 수 있을까요? 일. 교육 과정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교육 과정을 제공하는지 확인하세요. 이. 강사진, 경험 많고 전문적인 강사진이 있는지 알아보세요. 삼. 실습 환경 현실적인 실습 환경을 제공하는지 중요합니다. 사. 후기 및 평판, 다른 학습자들의 후기와 교육원의 평판도 확인해보세요. 여러분도 드론 교육을 통해 드론의 세계를 더 깊이 탐험하고 전문가로 성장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드론에 대한 여러분의 열정과 호기심이 멋진 비행을 이끌어낼 것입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